25년 4월 2일입니다. 오늘은 증소도 좀 하고 요 벌 뒤로 찍어봐라. 이 통은 제가 여름에 3회로 키웠던 거, 요거 두 통 3회로 키워갖고 봄벌 끼어가 요거는 두 장을 빼냈습니다. 다른데 세력 보충해 준다고, 약한 불에 보충해 준다고. 지난 여름에 3회로 키워갖고 3매 1가리로 깨우가 두 번을 내가 빼내고 다른 약한 데 보충을 해줬고, 뒤돌아볼 필요가 있겠나 굳이. 오늘 식량판이고 잘 틀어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걸 보면은 왕대로 요래 달아놨는데, 이거는 왕대 달기, 이제 분봉열이 생겨서 왕대 다는 게 아니고, 집이 보면은 요 안에 딱 보면 요건 화분이 들었고, 어떤 거는 또 요래 생기는 게 안에 식량이 너무 빡빡해가 자기들이 못 파먹으면은 요거 맥으로 요래 짓습니다. 이것도 이제 한참 까놓고 있고, 이거는 앞뒤로 화분을 굉장히 많이 박아놨고. 안 떼도 된다. 이제. 틀어불 있긴. 오늘은 자 저녁에 벌도 또 좀 가지러 오실 끼고, 또 4일날도 벌로 가지러 오실 끼고, 4일날 벌 나가면은 이제 마지막 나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전 계상은 한 6일날쯤 올라가지 않나, 6일날 정도 계상 올리려고 이제 생각 중인데, 이것도 뒤로 가장 식량 체크만 살짝 하고, 사실 뒤다볼 것도 없고, 완전 분석 시켜야 되나. 6일날까지 있으려고 하면은 너무 복잡할 것 같아. 이제.
식량은 안 줘도 되겠다. 격리판에 요 덧집, 요거 진짜 소비자하고 사이에 이래 덧집을 지면 영어는 될 수 좀 떼내줘야 됩니다. 안 떼내주고 놔놔면은 가짱이 소비 난중에 산란을 하고 나서 보면은 그 훈포가 파이프입니다. 올게 이제 내일 모레, 오늘 벌이 좀 나가고 이짝 봉장에 벌이 이제 오늘 좀 나갈 기고, 또 4일날 저짝 이 봉장에 벌이 조금 나갈 기고, 그래 나가고 나면 이제 한 100통 가까이 남습니다. 100통 가까이 남으면 한 60개에서 63개 정도 계산 올리고 나머지는 이제 분봉 좀 시키고 그럴 생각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